안녕하세요. 인문학 작가이자 번역가인 문란서생 진화입니다. 문란서생이란 글로 세상을 어지럽히거나 바로잡거나 둘 중에 하나인 선비를 말합니다. 그럼 과연 저는 어느 쪽에 속할까요? 오늘도 자치통감에서 뽑은 중국 역사의 유명한 정치 명언을 하루 한마디씩 원문과 더불어 낭독하며 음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정치 명언입니다. 친척이 상을 받으면 백성이 그 공을 따져본다. 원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친척 수상 국인 계공야. 중국어로 낭독해 보겠습니다. 친치 쇼상 궈런 찌공예. 문장을 살펴보죠. 오늘도 쉬운 한자로 되어 있네요. 친할친, 친할척, 결의척이라고 하기도 하죠. 친척은 친족과 외척을 함께 부르는 말이에요. 받을 수 상상. 그래서 친척이 상을 받으면 국인, 나라 사람이니까 백성이겠죠. 개는 세다 헤아리, 헤아리다의 뜻이죠. 공공. 그러니까 공을 세다, 헤아려 본다. 즉 받은 상과 세운 공이 서로 걸맞는지 살펴보아서 걸맞다면 고개를 끄덕이겠지만은 걸맞지 않으면 민심이 흉흉해지다 마침내 언젠가는 폭발해버리는 경우를 역사에서 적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정치명언은 서기 이십육 년 한나라 광무제가 신나라를 무너뜨린 그 다음에 농공행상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음향후 음식이라는 제후가 한 말이에요. 이 음식이라는 자는 자기의 여동생이 귀인이었어요. 귀인이라 함은 광무제 때 처음 설치한 지위인데요. 황후 이외의 후궁 가운데 가장 높은 비빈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음식의 권세가 상당히 세지 않겠어요? 하지만 음식은 상을 내리려는 광무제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이미 황제의 인척으로서 제후의 반열에 올라 있는데 공을 좀 세웠기로서니 또 많은 상을 받으면 천하 사람들이 어떻게 보겠습니까? 저 말고도 공을 세운 장수가 많습니다. 친척이 상을 받으면 백성이 그 공을 따져본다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면서 정중하게 상을 거절해요. 참 멋진 신하 아닙니까? 이런 멋진 신하, 명신이 있었기에 명군으로서 광무제는 더욱 빛을 발하게 된 것 같아요. 요즘으로 치면 만약 뭐 여동생이 황제의 세컨드, 그러니까 뭐 최고 지도자, 이 세컨드라고 하면 자기가 당연히 넘버 쓰리라고 생각해서 모든 이권에 개입하고 난리를 치다가 나중에 애꿎은 여동생이 봉변을 당하게 하고 심지어는 황제, 즉 뭐 최고 지도자를 실각에 이르게 하는 경우도 심심찮게 보게 되죠. 그런데 음식이 한 오늘의 정치명언은 음식이 스스로 지어낸 말이 아니에요. 전국시대에 공손룡이 평원군에게 한 말을 음식이 인용한 것입니다. 그러면 말이 나온 김에 평원군과 공손룡의 이야기를 잠깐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평원군은 이름이 조승이에요. 우리가 두 번째 시간인가 살펴보았던 호복기사의 개혁으로 유명한 조무령왕. 아, 그때 이런 유명한 정치 명언도 남긴 사람이죠. 실력도 없는데 어떻게 왕이라는 말을 자처하겠는가. 그 조무령왕의 아들입니다. 이 평원군은 제나라의 맹상군, 초나라의 춘신군, 그리고 위나라의 신릉군과 더불어 전국 사공자로 유명했어요. 이 사공자들은 대개 선비 기르기를 좋아했는데요. 평원군 역시 그 문화에 수천 명에 이르는 식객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아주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하나 있는데요. 평원군의 저택에는 아주 높은 누각이 있었다고 해요. 거기에 애첩 하나가 올라가서 놀다가 아래를 내려다보니까 민가의 어떤 절름발이 아저씨 하나가 물을 깃는데 뒤뚱뒤뚱 걷는 모습이 무척 우습게 보였나 봐요. 그래서 깔깔깔 크게 웃고 말았습니다. 이에 수치스럽다 못해 열받은 절름발이 아저씨는 평원군을 찾아와서 자초지종을 말하고 그 애첩에 목을 쳐달라고 부탁을 해요. 아, 좀 비웃었다고 목까지 쳐달라고 하는 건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만은, 평원군은 멋있게 보이고 싶어서인지 아니면 뭐 대범하게 보이고 싶어서인지 아니면 그냥 귀찮아서 빨리 말을 끝맺고 싶어서 그랬는지 그렇게 하겠다 약속을 하고 말았어요. 당연히 약속을 지킬 리가 없겠죠. 시간이 흐르자 이상하게 그 많던 식객들이 하루가 다르게 줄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평원군이 식객 가운데 반장격인 한 사람에게 물어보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평원군 당신이 약속을 안 지키니까 모두들 떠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은 의리와 신의가 전부일 뿐인데 당신같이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을 무엇을 믿고 그 밑에 있겠습니까? 그때서야 평원군은 아차 싶어서 아쉽지만 아깝지만 그 이쁜 애첩에 목을 쳐서 절름발이 아저씨에게 보내요. 그러자 그 문화를 떠났던 수많은 식객들이 다시 돌아왔다고 하네요. 이 평원군은 서기 이백오십구 년에 조나라의 수도인 한단이 진나라의 대군에 포위됐을 때 초나라와 위나라의 구원병을 요청해서 조나라를 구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공손룡은 그 많던 평원군의 식객 중에 한 사람으로 제자백가 가운데 명가, 즉 논리학파를 대표하는 인물이었어요. 그의 주장 가운데는 백마비마론이라고 해서 백마는 말이 아니다는 아주 재미있는 이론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정치명언 다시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친척이 상을 받으면 백성이 그 공을 따져본다.
원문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친척수상 국인계공야. 중국어로 낭독해 보겠습니다. 친치 쇼상国人记功也. 그럼 오늘도 정치명언을 음미하면서 깨어있는 시민의 삶을 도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